이건가? 이건 뭐지? 왜 이렇게 안 되면 이렇게 돼 있지?
아니, 그거는 이따가. 맨 마지막에.
물티슈도 있어야 돼.
물티슈 여기 있어.
그러면 얘를 먼저
깔고
호떡아 기다려봐.
두 다리를 들어서.
응. 기다려. 응, 기다려봐. 어우씨, 힘도 좋아요.
그다음에
잠깐만.
두 다리 고정.
응, 기다려. 됐고. 알았어.
어머.
그 다음에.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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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어. 어떡해. 갑자기 물대포 쐈어. 물티슈.
물티슈 여기.
응, 기다려. 기다려.
더 줘?
더 줘야 될 거야. 응, 기다려.
<clears throat> 여기. 뒤에서 앞으로.
아이씨, 이 새끼. 근데 여기 깨끗이 안 닦아줬나 보다, 여기가. 좀 오래 묻어있는 느낌인데?
그래?
응. 응, 기다려, 호떡아. 응. 응.
너무 세게 닦아서.
응. 조금 묻어있어도 되겠지?
모르겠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기다려. 어, 알았어, 알았어. 어, 어, 어. 응, 응, 응. 괜찮아. 응. 닦아야지 깨끗이 그래도. 똥 쌌잖아. 어, 이거 뭐야?
왜?
야,
나중에 껴, 나중에.
호떡아. 기다려봐. 응. 어, 알겠어.
더 줘?
어, 그래, 그래. 어, 어.
어.
빨리 싸매고 싶은가 봐.
그래, 그래. 괜찮아, 괜찮아. 호떡이. 괜찮아. 어, 괜찮아.
순하네. 이렇게 서툰데 이 정도 울고.
응,
두 번 접어서?
응,
아니, 아니, 두 번 접어서 그거 뱉고 훨씬 밑에?
응. 미안해. 내가 너무 서투러웠다고, 아빠가.
아니야, 그보다 훨씬 밑에.
응, 배꼽 밑에. 그러니까.
어, 그 정도? 오,
그리고 나서.
스티커?
그러면 되나? 응. 기다려, 호떡아.
잘 기다려주네.
응, 기다려.
아빠가 열심히 하고 있어.
응, 기다려. 응, 기다려.
아, 호떡아, 괜찮아. 아, 호떡아, 괜찮아.
됐어?
호떡아, 괜찮아.
응.
오, 나이스.
어씨. 야, 너 물대포 쌌잖아, 호떡아. 너 오줌 쌌어.
아, 말씀드려야 되겠다, 이따가.
이것도 내가 갖고 올게, 이거.
아니야, 이따 말씀, 아, 있어?
이거 있어, 이거 있어. 응.
근데 싸놓고 갖다 놓자. 일단 싸놓고 젖 좀 먹이고 그 다음에 하는 거 어때?
알겠어. 야, 호떡아. 일단 싸서 젖 먹이고 갔다 오라고?
아, 애가 불안한가 봐.
음, 괜찮아. 어, 괜찮아, 호떡아. 어, 괜찮아. 어, 어, 힘들어. 어, 힘들어. 어, 그래. 기다려봐.
오, 안정을 찾았어.
맞게 된 건지 모르겠지만 일단 밥 먹자. 예, 밥 줄게. 어씨, 깜짝 놀랐네.